관객 여러분의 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하여 비상대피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현재 여러분이 계신 곳은 정읍사예술회관 공연장입니다. 공연장 이 층의 비상구는 앉아 계신 기준으로 좌석 뒤쪽과 중앙통로 양옆에 위치해 있습니다. 공연장 삼 층은 앉아 계신 기준으로 좌석 뒤쪽 비상구를 통해 계단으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비상시 직원의 안내에 따라 노약자와 여성을 먼저 배려하여 주시고 대피로를 통해 신속하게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대피 시 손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춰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